이재명 할 수 있어요. 기호 일 번 이재명, 진짜 대한민국 더 행복한 삶을
일 번. 자, 맞춰주세요.
위기 극복해내고 경제 성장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둘, 셋.
세계 주도 대한민국 만드네. 이제부터 진짜 대한
돌고, 돌고, 돌고. 자, 일 번.
지금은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
일 번.
새 시대 열어가봐요. 외교도 이재명, 경제도 이재명, 이재
춤을 추고 있는 요원들은 우리 김기표 국회의원 비서관님입니다. 잘한다!
실적 성장 이뤄가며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경제 강국 만들면서 세계를 주도 세계를 주도 진짜 대한민국
예!
대한민국 만들어가요.
저 시민들이 더 잘 추는 것 같습니다.
이재명이죠.
장순신과 난리부르스 오늘 들어왔습니다.
이재명 일 번 대통령 일 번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이재명 일 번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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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대통령 일 번 이제부터 진짜 세계 주도 대한민국 만드네.
이재명. 둘, 셋, 넷. 자, 더 신나게 마지막 힘을 모아서.
이제부터 진짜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좋다. 자, 두 개, 둘.
준비된 세력, 유능한 정당, 일 잘하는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후보만이 회복을 하고 성장을 하는 동력을.